사람들은 모두 행복해지길 위해서 오늘도 열심히 달려갑니다. 그 달려가는 가운데 많은 사람들도 같은 목적을 위해서 달려가지요. 같이 달리다 보니 뒤처지기가 싫습니다. 그래서 더 속도를 냅니다. 속도를 내다 보니 어떻게 됩니까? 멈출 수 없는 것이지요. 그 결과 처음 행복을 위해 달렸던 그 목적은 사라지고 달리기 그 자체, 경쟁 그 자체만 남게 되는 겁니다. 모두 스프링복처럼 죽음으로 허무하게 끝을 맺는 것이지요. 무엇을 위해서 달려가는 것조차도 모르고 말입니다. 여러분의 삶은 어떻습니까? 여러분도 삶 속에서 전속력으로 달려가는 인생 아닙니까? 무엇을 위해 달려갑니까? 그 목적이 처음 달렸던 목적과 달리고 있는 목적과 같습니까? 혹시 그 방향을 잃어버리지는 않았습니까? 오늘 본문을 보면 모든 사람들이 행복을 위해서 달려가고 있는데 도대체 행복한 삶이란 무엇인가? 어떤 사람을 정말 행복한 사람이라고 말하는가? 이 모든 복이 내게 임하며, 너무나 멋있는 말씀 아닙니까? 근데 이 모든 복은 어떤 복일까요? 3절 이후에 나오는 그런 복일까요? 집에서도 밖에서도 하나님의 복을 받는 삶일까요? 자녀가 잘 되는 복일까요? 사업이 잘 되는 그러한 복일까요? 건강하고 장수하는 것, 그것이 하나님의 복일까요? 무엇이 진정한 복인가? 히브리어에서 이 복은 바라크, 하나님과 함께하는 삶을 의미합니다. 성경이 말하는 본래 의미가 이렇다면 오늘 본문을 대하면서 우리는 중요한 질문을 던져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복입니까? 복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도 자녀가 세상적으로 잘 안 풀립니다. 그러면 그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데 자녀가 잘 되는 것이 복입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건강하고 장수를 누리는 것이 복입니까? 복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아픕니다. 중한 병에 걸리지요. 그렇다면 이것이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물질이 풍부하고 잘 살게 되는 것이 하나님의 복입니까? 복이지요. 그렇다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데 가난하게 산다면 이것은 하나님의 복이 아닙니까? 무엇이 복입니까? 오늘 본문 28장 47절을 직역성경으로 보면 모든 것이 풍부합니다. 세상적으로 성공했습니다. 잘 됩니다. 형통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함께 하시지 않는다면 그것은 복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을 기쁨과 선한 마음으로 섬기지 않았기 때문이지요. 겉으로 보기에는 복이지만은 저주로 결론이 난다는 겁니다. 이게 성경 말씀입니다. 우리가 다시 묻고 고민해야 되는 것은 우리에게 나타나는 현상과 조건을 복을 받았느냐 받지 않았느냐 그 근거로 삼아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복은 현상과 조건에 좌우되는 그런 복이 아니라는 것이지요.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그 무엇도 복이 되는 사람, 복으로 알고 누리는 사람, 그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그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좀 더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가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는가? 예수로 사는 인생인가를 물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돈 때문에, 그 어떤 조건 때문에, 상황 때문이 아니라 정말 예수로 만족할 수 있는가? 예수 때문에 사는 인생인가를 물어야 한다는 것이지요. 이것이 하나님이 함께하는 인생입니다.
오늘 읽은 2절을 자세히 보면 이 모든 복이 임한다, 하늘에서 내려오는 것이지요. 복을 주시는 주권이 하나님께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뜻에 따라 우리에게 복을 주신다는 겁니다. 내 필요에 따라서 내가 원하는 것으로 복을 주는 것, 그것은 기복입니다. 그건 진정한 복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필요에 따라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주시는 겁니다. 이게 성경이 말하는 복이라는 것이지요. 임한다를 직역 성경으로 보면 모든 복들이 내게 와서 이렇게 말합니다. 복은 우리가 찾아다니는 것이 아닙니다. 복이 우리를 찾아와야 합니다. 복이 우리를 사로잡아 놓아주지 않는 인생을 살아야 한다는 것이지요. 어디에 거해도 거기서 복이 찾아가고 나가도 들어가도 복이 찾아와야 합니다. 그 사람이 복된 인생입니다. 이와 반대로 하나님이 함께하지 않는 인생은 어디를 가도 저주가 찾아냅니다. 저주가 임합니다. 무슨 일을 해도 그 열매가 저주라는 것이지요. 사람들은 저마다 복을 받기 위해 열심히 일합니다. 복을 잡기 위해 굉장히 노력하지요. 그러나 복을 어떻게 누릴 수 있는가? 그 복의 비결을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복을 찾아다니는 삶이 아니라 복이 나를 찾고 복이 나를 사로잡는 인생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의 복이란 어떤 복인가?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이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될 수 있고 변화된 사람을 말한다는 것이지요. 이게 복의 시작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삼가 듣고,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모르던 사람이 하나님을 알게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모르던 사람이 하나님의 사랑을 알게 된 것이지요. 하나님을 따르지 않던 사람이 하나님을 따라 삽니다. 저주의 인생을 살았던 사람이 축복의 인생을 살아갑니다. 하나님의 복이 사로잡아 이끌어 복의 인생으로 만들어버리는 것이지요. 죽음 이후 심판만 있는 인생이 영생의 약속을 받습니다. 사람이 바뀌지 않으면 아무리 많은 은혜가 내려도 다 쏟아냅니다. 독기를 품고 사는 사람은 독이 나옵니다. 원망과 불평을 품고 사는 사람들은 쓴물만 나옵니다. 절대 복이 될 수 없습니다. 사람이 변해야 됩니다. 사람이 변할 수 있는 유일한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는 말씀입니다. 사람이 말씀으로 변화되어 변화된 사람이 될 때 복된 삶을 살 수 있다. 이 모든 복이 하나님께서 때를 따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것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한국교회가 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못하고 위기를 경험하고 있습니까? 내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되지 않고, 내가 복의 사람으로 거듭나지 않고 세상의 복만을 구하기 때문입니다. 세상의 복을 위해서 봉사하고, 세상의 복을 위해서 헌금하고, 세상의 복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아무리 많은 은혜를 주어도 그 은혜가 복이 되지 않는 것이지요. 내가 하나님의 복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적인 복이 아니라 정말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모든 복을 누리시기를 소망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변화받아 하나님의 복이 어디를 가도 무엇을 하도 사로잡는 그런 인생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의 복이 되어서 자녀들이 또 주변 사람들이 이 복을 누리는 복된 인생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